네, 안녕하세요. 민트사과입니다. 오늘은 제가 그 뭐지 그 어, 바다 액괴 만들어 볼 건데요. 제가 이거 영상 올리는 그 날짜 알려드릴게요. 일단 제 친구의 그 말, 말로 그 월요일이랑 화요일이랑 수요일이랑 금요일이랑 토요일마다 이 점토 만드는 영상을 올리기로 했어요. 이거는 친구가 정해준 거고요. 친구가. 그래, 그랬고요. 그러면 이 영상 올리는 시간이 이제부터 월, 화, 수, 금, 토 이렇게 올리게 될 거고요. 오늘은 오늘은 그 바다 액괴 만들어 볼 거니까 준비물 소개부터 할게요. 일단 물, 섞을통, 섞을, 섞을 막대, 아이폼이랑 그리고 착풀이 필요합니다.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이고. 음, 일단 이게 아이폼을 물에다가 이게 진하게 우려줘야 돼요. 물을 만들 양만큼 넣고 이거를 우려주세요. 우려주고 올게요. 네, 저 이렇게 아이폼 물 다 우리고 아이폼까지 빼고 왔는데 아이폼 이렇게 다 빼기는 살짝 귀찮아가지고 다 안 빼고 이만큼은 살짝 남겨놨어요. 여러분들은 뭐 다 빼셔도 되고 안 빼셔도 되는데 지금 여기서 추가 준비물 한 개만 더 할게요. 딱풀, 소다 이렇게 추가 준비물 한 개 더 할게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 한 대에서 여기서 이제 좀 섞어주고 착풀을 넣어줍니다. 제 이거 다른 물풀은 잘 안 해봐가지고 모르겠는데 한 삼분의 일 넣어주세요. 그리고 섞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살짝 땡겨오는 느낌이 들고 되게 걸쭉해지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물풀, 아니 착풀 조금만 더 넣고 이제 여기서 딱풀을 넣어줄게요. 칼로 딱풀을 이만큼 넣어주고 섞어줍니다. 네, 이번에는 딱풀 으깨고 올게요. 네, 저 이따가 물풀 더 넣고 딱풀도 더 넣고 으깨고 왔는데 이게 완성이 왠지 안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어가지고 아, 이제 소다를 넣어볼게요. 네, 역시 안 되네요. 이제 그러면 여기서 추가 준비물 한 개가 추가되겠습니다. 이 자기가 그 만들어 놓은 수제 액괴 있, 있을 거 아니에요. 분, 그 뭐냐 그 이거 액괴 만드시는 분들은 한 개씩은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 자기들이 만드신 수제 액괴가. 그러면 이 수제 액괴를 이거를 좀 떼가지고 좀 떼가지고 여기다 넣어주세요. 아, 어, 책상에 완전 많이 흘렸다. 넣고 섞어주세요. 수제 액괴를. 이 여기에는 수제 액괴 넣고 섞으면 되게 잘 섞일 거예요. 특히 제가 그 마시멜로 점토 올렸었는데 그거는 라이트 클레이로 그때 만들었었잖아요. 제가 이거 방금 넣은 수제 액괴 그 마시멜로 점토 그 거기 그 라이트 클레이 말고 아이 클레이를 넣으셔서 하면은 제가 방금 넣은 것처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 라이트 클레이로 그, 그 라이트 클레이로 하는 거기서 라이트 클레이를 말고 아이 클레이를 넣으세요. 그러면은 방금 제가 넣은 수제 액괴처럼 되니까 여기다가 그거 많이 만드셔서 좀 넣으시면 돼요. 네, 저 지금 이렇게 완성되고 있는데 손에는 아직 묻으니까 이거 수제 액괴를 조금만 더 넣겠습니다. 이만큼 더 넣어주세요. 어씨, 안 돼. 이제 이렇게 넣고 넣었는데 이제 여기서 또, 아, 또 섞어주세요. 이렇게 들어가면서 잘 섞이게. 일단 흐르기는 성공이고 이렇게 흐르고 손에 안 묻기만 하면 되는데. 아. 그리고 색깔도 되게 이뻐요. 연한 하늘 색깔 되게. 이거는 액괴 겸 점토겠네요. 그러면. 음. 이렇게 도구에서 잘 떨어지고 이제 손에는 살짝 묻는다. 이제 이 살짝 묻는 이 상태에서 소다를, 식소다예요. 저는 베이킹소다 아니라 식소다. 이렇게 소다를 이렇게 넓게 펴가지고 이렇게 섞어주세요. 음, 소다 좀만 더 넣을게요. 이만큼 더 넣을게요. 펴서. 그리고 이 점토 출처도 제 출처입니다. 이거 보고 따라 하실 때는 제 출처라고 꼭 얘기해 주시고 따라해 주세요. 네, 이제 이렇게 소다를 넣으니까 도구에서도 이제 잘 떨어지고 손에는, 네, 손에도 이제 안 묻어요. 이게 소다를 너무 많이 넣으신 분들은 이게 살짝 딱딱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 더 빨리 굳고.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빨리 굳으셨다면 살짝, 살짝, 살짝 딱딱해졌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물을 조금 넣어주시고 섞어주시면 원상복귀가 되실 거예요. 네, 그러면 아까 넣은 딱풀도 잘 섞어주셔야 돼요. 아이고, 왜 계속 흘러가냐. 밖에 시끄러운 점 죄송합니다. 네, 사촌 동생이 와 있어가지고 밖에서 노래 부르고 있어. 아, 진짜 귀여워. 이렇게 잘 이제 잘 흐르고 도구에서도 이렇게 하면 잘 떨어지고 손에도 이제 안 묻어요. 네, 이렇게 이제 그 바다, 바다 액괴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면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빠이.